2025년 7월 11일 토 1분 경제. 1. 코스피 종가기준 3,180선 넘어 연이은 연고점 경신. 2. 한국은행 기준금리 2.50%로 동결. 3. 내년 최저임금 2.9% 인상 노사 17년 만에 합의. 4. 이창용 한은 총재 금리 동결하며 집값 과열 우려 언급. 5. 한미 관세 협상 지연 쌀 쇠고기 정밀지도 세부 이견 지속. 6. 재계 최저임금 인상에 신중 수용 입장 표명. 7. 엔비디아 CEO 방한 이재용 회장 등과 시총 4조 달러 담판.
나라
8. 반도체 승용차 선박 주도로 수출 견인, 무선통신은 부진. 9. 고추 후추 등 농산물 가격, 국내외 시장서 안정세 유지. 10. 제품 시장 변화 AI, 방산, 데이터 기반 산업 전환 가속화 추이 관찰됨.